그래가지고
아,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자기는 여기서 앨범에 본인의 손이 들어갔다 손. 어, 오, 꽤 있네요.
오, 꽤 있다. 더 많이 담고 싶었는데 미안해.
어, 그러니까요. 제가 이거를 새벽에 여러분들 댓글 적어준 거 일일이 타이핑으로 옮겨가지고 네, 제출했거든요.
신원이가 select했거든요.
고마워요, 진짜. 저도 막 펜타곤 리얼리티 시켜주세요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네, 그래도 최대 너무 저 그날 진짜 울 뻔했다니까요. 너무 진지하게 써주셔가지고 물론 제가 원했던 그림이긴 한데 되게 좋았어요. 고마워요. 우리 되게 리얼, 리얼리티한 삶을 살고 있잖아요.
리얼리티 해야죠 이제.
그거 할래요? 이렇게 서바이벌 해가지고 최종 우승자가 리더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야.
진짜.
리더는 좀 그렇고 반장하자, 반장. 리더는 형이 하시고
반장이요? 아 반장 반장 우리 반장 선거 하자니까 진짜로.
반장은 진짜 그냥 보여주기식.
아,
보여주기식. 그러니까 사람들 많은 데서 인사 하나 둘 이거 하고 뒤에서는 형이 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제가 그래서 안녕하세요. 펜타곤의 반장 신원입니다. 하고서 형 뒤 안녕하세요. 리더 휘입니다.
그럴 거면 다 뽑아. 막 이화 뭐 이런 거.
그렇죠. 형은, 형은 실세예요.
실세라고.
네, 형이 그냥 사실상 실세긴 한데 결국에 보여지는 게 많이, 많이 차지하니까 그걸 정하는 거죠.
<laughs> 뭔 소리야. 반장 반장 선거 하자. 해보고 싶어요.
어.
반장 선거 우리 팬미팅 때 했잖아요. 그렇죠. 반장 그때 홍석이.
아 맞아요.
홍석형.
홍석이.
어.
홍석이 그래서 뭐 했잖아요.
어.
그거 무대 인사했죠. 치킨. 아, 치킨도 먹고 싶다.
아, 양념, 양념 닭다리.
야낭이 그리핀도르 같네.
또래오래. 또래오래 목우촌 닭다리.
아, 오늘 치킨 먹을래요?
괄호치고 양념.
치킨 먹을래요?
아, 안 돼, 안 돼.
내일 무대 있지만 먹을래요?
아침에 먹자, 아침에.
아침에 어떻게 먹어요, 치킨을?
아,
아니면
아니, 내 생각하셔야죠.
소고기?
저는.
오늘 저희가 뭔가 스페셜하게 뭔가를 한다면 뭘 하면 좋겠어요? 네? 브이앱이요? 무대요? 오, 되게 간절하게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저, 정말 진심으로 보고 싶으시군요.
아, 우리 그러면은 리더의 권한으로 마지막으로
네, 리더 형이 정했어요.
아, 네, 마지막으로는 신토불이 하고.
신토불이 한번 치고 괜찮아요?
네, 그럼요. 그리고 여기 키노 목소리 나오니까 키노는 여기 앉아가지고
아 그래.
아싸, 키노 파트 안 해도 된다.
그 뮤비 보면 옆에 이렇게 수화하고 있는 사람처럼 나오잖아요, 키노가.
그래?
그거 오늘 실제로 보면 됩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그 저희 군무신에 뒤에 달에 형도 누워있어요.
그거 봤어요?
달토,
달,
봤어요?
달토끼처럼 누워있어요.
달에서 누워있는 거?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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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보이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너 얼굴 아예 안 나와.
아, 저기 있어요. 어, 저, 저, 저 달, 저, 저, 저 잠시만요. 지금 우석이가 가렸는데, 아, 예, 안 보인다.
저거 찍을 때 진짜 웃긴 게 그래도 형구는 항상 진짜 모든 일을 열심히 하니까 저한테 형! 예, 불러가지고 갔더니 형! 다리를 이렇게 눕는 게 나아요.
어, 맞아, 맞아.
다리를 모양을 잡아달라 그래가지고 멋있게 나왔어요.
뭐가 멋있어 보이질 않는데.
아니, 멋있게 나왔어요.
<laughs> 아, 저거는 제 생각에는 감독님께서 그 사진 찍어서 트위터에 올리라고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 예쁜 거 많이 찍었으니, 많이 찍었어요.
사진, 사진 많이 찍었잖아요.
많이 찍었으니까 천천히 하나씩 올릴게요. 네. 신토불이 보여드릴까요? 멤버들? 저도 열심히 참여할게요.
오케이.